참 독일이나 한국이나 미국이나 추석이라는 것은 일 년 동안 땀 흘린 곡식을 먹는 참으로 보람된 시간입니다. 그런데 추석이 되면은 온 식구들이 모여서 떠들고 떠들고 그러다 보니 나이 잡수신 할머니들이 추석 선물은 많이 받을 수가 있을지 모르지만 이 어깨쭉지가 아파지는 병이, 팔이 아파지는 병이 생겨지기 시작합니다. 손목, 테니스 엘보, 골프암, 어깨쭉지, 오십견 이런 병들이 추석이라는 기간을 통해서 무리를 하기 때문에 엄마들이 많이 아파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에게 추석 선물로 엄마 할머니의 통증을 제거해주는 방법을 다시 비디오로 돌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보여준 거는 비디오 삼백오십칠 골프 엘보, 그리고 네, 테니스 엘보, 그리고 삼백육십칠 오십견, 삼백육십팔 디스크, 오십견하고 디스크에서는 피에스엔에스 팔과 케이에스엔에스, 가슴에 그리고 목, 엠에스엔에스의 부분 부분적인 것을 복합적으로 설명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어깨 쭉지, 이 팔의 병은 한두 번으로 그렇게 간단히 치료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또 삼백칠십에 특수한 운동하는 거, 걸어갈 때 의식적으로 손을 뒤로 더 당겨서 어? 어깨 쭉지 아픈 것을 조금 완화시키는 특수 운동을 설명해 줬는데, 좋아지면은 휴식을 해야 되는데 이 추석이 와가지고 다시 또 아파진 할머니 엄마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고질화된 병은 이와 같은 수본 수도와 운동만으로는 되지가 않기 때문에 특수한 수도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잘 가르쳐 주려고 합니다. 그것은 근육이 무리를 하게 되면은, 완치되지 않은 근육이 무리를 하게 되면은 서로 근막 근막 사이에 경직성을 일으켜서 근육이 탄탄해져서 골격 구조가 움직이는데 상당한 제재를 받는 통증이 생깁니다. 꼭 근육통과 비슷한 통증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십견, 팔, 지금 처음부터 기본적으로 간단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권호원 씨, 처음에 뭐라나?
음. 먼저 손가락 끝부터 힘 테스트 하는데 음, 여기 있습니다.
막대기, 막대기. 예.
음. 엄지손가락 먼저 테스트, 테스트.
오케이. 오케이.
음.
오케이.
음.
오케이, 됐어. 그렇게 다섯 개를 그렇게 하고 나서
약한 손가락을 찾아서 음.
어.
홈 있는 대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여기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음.
음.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음.
큰 엄지손가락은
여기도 엄지도 이렇게.
이렇게 해주고, 오케이.
음.
그리고 나서 이 힘을 세면 상당히 단단해지죠. 그 다음에는
음.
손목을 안에다
음.
내차다.
음.
그 테스트에서 이게 나가는 게 약할 때는 어디로 하지요?
이게 약하면 여기로,
백십일, 백십이, 백십삼, 백십사. 그거를 케이 오에서 칠이 되게 스도를 합니다. 그 다음에
반대로, 아, 아까
이게 약하게, 아, 이게, 이게 약하게 될 때는
어, 이쪽으로
백이십칠, 백이십팔, 백이십육을 스도합니다. 그 다음엔 회전.
음. 발을 쭉 편 상태에서 음.
오케이. 이게 약할 때는 백삼, 백사, 백오, 백육을 스도합니다. 케이 칠에서 케이 오. 무척 아픕니다. 그 다음에는
음, 반대로 음.
이게 약할 때는
음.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을 스도합니다. 그 다음에는 자, 엘보 다 했죠? 그 다음에 테니스 arm이니까는 요거 테니스 arm에는 스도를 하고 그 다음에 근육을 풀어주는 걸 합니다.
음.
테니스 arm일 경우에는 구십구, 삼십일, 아, 구십구, 백이십일, 백이십이, 일 번, 백십 번, 백이십오 번을 스도하고 풀어줍니다. 테니스는, 네, 어, 골프암은, 골프암일 경우에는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백, 그리고 백이 번을 스도하고 풀어줍니다. 자, 그러면 기본적인 것은 끝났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난번 오십견에 대한 비디오를 다시 보면서 또 한번 확인해 보시고, 그날 추석으로 인해서 무리를 하게 될 때는 어떤 현상이 생겨지냐면은 어떤 현상이 생기나?
음.
이 근육이 어떻게 되지?
딱딱해지고.
어, 거기 어딘지 만져볼까?
음.
어, 이 근육이 딱딱해집니다. 그 근육을 풀어주는 수돈을 우리 세 사람 중에서, 네 사람 중에서 정수복 씨가 제일 잘해요. <laughs> 자, 와서 보세요. 정수복 씨가 하는 손가락의 모습을 잘 보십시오. 천천히 해봐요. 손 쫙 띄고 아주 부드럽게. 케이 오에서 케이 칠은 조금 짧은 시간. 그렇기 때문에 통증을 별로 못 느낍니다. 케이 오로만 아주 부드럽습니다. 자, 빨리 또 한번 해보세요. 밑에까지 이 근육을 다 풀어줍니다. 여기 근육. 이것이 한 십오 분에서 한 이십 분 정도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는 이 앞에 똑같이 풀어줍니다. 그리고 승모근 여기 똑같이 뒤에 승모근 대칭으로 승모근 아틀락스에 접촉되는 데서 오른쪽 왼쪽으로 삼각형으로 풀어줍니다. 이것이 다 합쳐서 한 삼십 분 정도로 하게 되면은 근육이 부드러워집니다. 자, 여기 또 우리 정 원장님 해보십시오.
아, 저 곧.
어, 아, 권 원장. 아. 자, 권 원장 씨하고, 어, 정수복 씨하고의 손가락 움직임 노임을 비디오를 잘 보십시오. 먼저 하던 방법.
그 사이에 많이 늘었는데.
<laughs> 먼저 하던 방법.
아, 예전에?
아.
예전에는 이렇게.
아이고, 아파.
어, 이건 아픕니다.
<laughs> 아이고, 아파.
이렇게 하면 아파요.
어, 아파.
음, 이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지금 저 정수복이한테 배운 방법으로 해봐.
네, 이렇게 배웠습니다.
어, 그러면 안 아프지?
네.
부드럽고.
음.
먼저보다 근육이 어떻게 됐어, 지금? 팔의 근육.
부드러워졌습니다.
어, 근육의 경직이 풀어져야, 어, 또 그날 밤 엄마, 아빠, 엄마가 잘 주무실 수 있습니다.
음.
근육이 경직되면은 주무실 때 머리를 움직일 때마다 아프죠.
음.
그래서 이 손가락 놀리는 걸, 자, 여기 둘을 봐요.
정수복 씨 빨리 빨리 빨리. 여기 너 옛날 방법.
음. 아, 옛날 방법?
어.
옛날엔 이렇게.
<laughs> 아파 아파.
이건 아픕니다.
어.
그냥 음, 이렇게.
어. 손가락 모습이 틀리죠?
네.
임재진 씨 어때?
예, 손놀림이 틀립니다.
어, 누가 더 빨라?
빠르면서 경쾌하고 부드러워 보입니다.
어, 정수복 씨가.
예.
어? 그리고 권오원 씨는 힘은 센데, 아, 내가 아파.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어, 정수복 씨가 김세연 선생님도 제가 배웠고, 어, 새로운 맛, 그 수본하는 방법을 배웠어. 꼬집기를. 원래 꼬집기란 게 나온 지가 얼마 안 되거든. 어? 근데 정수복 씨는 코스메틱을 해서 그런지 아주 잘해. 그래서 정수복 씨가 선생이 돼서 임재진, 권오원, 김세연 다 세 명이 배운 겁니다. 우리 스본수도는 절대로 내가 너보다 낫다는 그 생각을 가지면 못 배워, 그 사람들은. 언제든지 무궁무진한 방법이기 때문에 어? 자기보다 나은 방법이 있을 때는 얼른 자기 걸 덮어놓고 고개 숙이고 배워야 돼요. 요 바로 수본하는 방법과 수도하는 거는 어? 오늘 손가락으로 이렇게 근육을 이완시키는 수도 방법은 정수복 선생님이 우리 네 명 중에 제일 훌륭한 선생이야. 그걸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 돼. 내가 선생이니까 니들보다 낫다. 그건 아니야. 선생이라는 거는 좋은 방법이 있으면 고개를 숙이고 그 사람 앞에 무릎 꿇고 배우려고 하는 그 방법을 가르쳐주는 게 바로 선생이야. 그래서 늘 얘기하지만 환자가 선생이라는 거. 자, 만져봐요. 근육들 어떤가? 만져봐도 어때?
어, 좋습니다.
부드럽죠?
음흠.
이 근육이 부드러워지면은 팔을 이렇게 움직이고 할 때 자연스러워. 근육의 경직성을 없기 때문에. 그래서 난 이번 추석에 엄마님들이 일을 많이 하셔서 손자, 손녀, 어? 이렇게 근육을 이완시키고, 근육을 이완? 어, 근육 경직을 이완시키는 정수복 선생님의 이 수도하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잘 보고 배워서, 어? 정수복 씨가 키가 조그마하지만서도 손가락 놀리는 거 안팍한 모습에서, 어? 사람을 보람되게 효과를 봐주는 것이 바로 선생이야. 이건 우리가 절대 잃어버리지 말아야 돼요. 한국 가서도 여러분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있을 때는 고개 숙이고 그 앞에 무릎 꿇고 배워. 체면 이런 게 없어.
네.
자연 법칙은 우선이야. 잘하는 게 우선이고 선생이야.
음.
어? 그렇게 그 배우는 방법을 배워줘야 이 사람이 계속 발전하지. 내가 최고다는 사람은 발전 못해. 알아들었어요? 예.
네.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